우리 몸속에요. 여러분 매일매일 암세포가 자란다는 거 아세요? 어? 그래? 나? 나 암 환자 아닌데? 나 특별히 어디 아프지 않는데? 자, 이런 생각으로 어, 내 몸에는 암세포가 자라지 않겠지라고 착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 우리 암이 사망 원인의 일이라는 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 암이 우리 몸속에 매일매일 자라고 있고요. 그것도 수천 개의 암세포가 매일매일 자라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지만 어, 오늘 알고 아마 충격받으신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 암세포가요, 적게는 이천, 많게는 사천에서 오천 개의 암세포가 자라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암세포는 생기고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놀랍지 않아요? 어, 매일매일 우리는 뭐 염증에 뭐 시달린다 어쩐다 염증 관리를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더 무서운 거는 암세포 여러분 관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누구는 그러면 암에 걸리고 누구는 암에 걸리지 않고 있죠. 그거는 어, 이게 암세포가 자라나고 있지만 면역 시스템에 의해서 암세포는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 이제 젊은 층 같은 경우에는 면역 시스템이 뛰어나고 어, 워낙 이제 신체적인 건강 상태가 좋은 분들은 암세포가 생겨나더라도 그때그때 암세포를 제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 내가 약간 면역 시스템이 떨어진다. 특히 이제 연세가 드신 분들, 뭐 요즘 뭐 나이에 어떻게 보면 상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분들도 어, 본인들의 어떤 그 체력 관리, 면역 관리를 안 해서 암에 걸리는 어, 젊은 층도 생길 수 있죠. 그거는 문제는 뭐냐면 내가 많이 생기는 암세포를 감당할 수 있는 면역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암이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시작하기 전에 면역력 자가 진단 리스트, 자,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 아, 자도 자도 이거 왜 이렇게 피곤한지, 아침에 일어나면 내가 일어나는 건지 침대가 일어나는 건지, 어, 피로가 잘 풀리지 않는다. 첫 번째. 이상하게 감기에 자주 걸리고, 걸리고 나면 이게 잘 낫지 않는다. 요즘 특히 감기 걸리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 면역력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감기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어, 입안이 잘 헐거나 입 주위에 물집이 생긴다. 그죠? 우리 이제 입병 걸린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피곤할 때 걸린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런 입이 헐거나 입 주위에 물집이 자, 생기고 있다. 자, 네 번째는요. 눈에 염증이 자주 생긴다. 눈이 뻑뻑하고 눈이 자꾸 건조해지고 염증의 신호거든요. 그래서 눈이 뻑뻑하고 눈물이 자꾸 나고, 어, 눈에 문제가 있다. 어, 눈이 피곤하다. 그런 분들. 그리고 스트레스가 자주 쌓인다. 별것도 아닌데 누가 어떤, 어, 말을 했는데 남들이 들을 때는 기분 나쁜 말이 아닌데, 어, 나는 누가 말해도 기분 나쁘고, 어, 작은 일에도 막 신경 쓰이고 스트레스가 쌓인다. 이런 분들. 자, 여섯 번째는요. 상처가 한번 생기고 나면 이게 이, 삼 일이면 나아야 되는데 일주일이 가도 안 낫고 이 주가 돼도 안 낫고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체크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체력이 급격히 떨어진다. 어, 옛날 같으면 막 아홉 시, 열 시에도 생생했는데 막 일곱 시, 여덟 시 되면은 어, 막 피곤해서 누워야 되고요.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고요. 자, 체력이 급격히 떨어지신 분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인내력과 끈기가 없어진다. 뭔가 하나를 해, 하더라도 끈질기게 하지 못하고, 어, 금방 지친다. 자, 팔 번 체크해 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배탈 혹은 설사가 잦다. 어, 배가 살살 아프다. 뭐만 먹었다면은, 어, 배탈이 난다. 설사가 난다. 하시는 분들 체크해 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잖아요. 눈 밑에 다크서클이 자주 생기는 분들. 어, 서클이 처진다고 하죠. 자, 그런 분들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체크를 했더니 몇 개가 나왔나요? 많이 안 나오셨나요? 음, 저도 네 개 나오셨어요.
네 개 나왔어요.
그나마 양호합니다. 자, 어떤 분은, 어, 체크 체크 할 때마다 손을 접는 분들 계세요. <laughs> 그래서 막 일곱 개, 여덟 개 되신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일단 세 개 이상, 세 개, 네 개 정도는, 어, 일단 관리를, 어, 일단 먼저 해주셔야 되고요. 세 개, 네 개 이상이 되신 분들은 오늘 강의를 조금 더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항상 얘기를 하죠. <laughs> 처방보다 주-, 더 중요한 거, <laughs> 처방보다 더 챙겨야 될 거, 예방. 어, 그래서, 어, 지금은 내가 이거 자-, 자가진단 리스트 체크를 해봤더니 별거 없네 라고 하지만 우리는 항상, 어, 어떤 환경에 의해서 면역력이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개 안 된다고 여러분이 자신할 게 아니라 자, 예방 차원에서 같이 잘 들어주시고요. 혹시 주변에, 어, 이거 이제 가지고 다니시면서 체크리스트 딱 주세요. 몇 개인가? 그러면, 어, 한 다섯 개, 여섯 개 넘는다 라고 하신 분들한테는 아주 강하게 얘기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요즘 특히 코로나가 또 막 유행하고 있잖아요. 날이 추워지면 코로나는 더 유행이 될 거라고 전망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체력 관리를 해야 되는 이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 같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먼저 보시겠습니다.
정상적인 세포는 방사능이나 화학약품, 바이러스 등에 의해 심각한 손상이 예상될 경우 전체에 피해를 입히기 전에 세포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다. 이를 세포의 자살, 즉 apoptosis라고 한다. 이렇게 스스로 죽음을 선택한 세포들은 백혈구의 먹이가 된다. 그런데 암세포는 정상세포처럼 스스로 소멸하지 않고 빠르게 증식을 반복하면서 주변의 정상 조직까지 파괴한다. 미역귀나 다시마 등 갈조류에서 추출한 후코이단 성분은 면역세포들의 활동을 증가시키고 암세포가 스스로 자살하도록 유도함으로써 암 예방에 효과를 나타낸다는 것이다. 정상적인, 정상적인 세포는
잘 들으셨나요? 영상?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면역 체계가 아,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면요. 죽어야 될 세포는 자기가 알아서 죽는다는 얘기예요. 어. 그런데 이 암세포 같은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 증식이 활발하게 일어난다는 거죠.
그런데 그 암세포를 우리가 이제 죽이는 natural killer cell라고 해서 엔케이세포가 있었잖아요. 근데 어, 찾아가서 죽이는 게 아니고 어, 암세포가 스스로 자살하게끔, 죽게끔 만들 수 있는 그 성분이요, 후코이단이라는 성분이에요. 놀랍지 않아요? 저는 아, 이 영상을 보면서 아, 찾아가서 죽이는 게 아니고 넌 죽어줘야겠어 라고 어, 이 후코이단 성분이 가서 너 스스로 자살할 수 있게 만든다는 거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저는 여기서 약간 소름이 끼쳤어요. 아, 후코이단이 좋다 좋다 좋다, 암을 예방할 수 있다, 암 환자한테 좋다 라고만 들었지 암을 실제적으로 암세포가 자살하게끔 유도한다라는 거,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후코이단은 이 후코이단이 어, 다당류란 말이에요. 그러면 단당류가 여러 개가 섞여서 다당류가 되는데 그 단당류에 해당되는 성분이요, 후코스하고 황기, 황산기예요. 그래서 황산기하고 후코스가 실질적으로 후코이단의 역할을 해주는 구성 성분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중심에서 봐야 될 성분은 황산기하고 후코스가 얼마나 들어있느냐. 자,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실제적으로 이제 여러분 후코이단은 어, 미역, 다시마 이런 어, 그 우리 갈조류에 있는 성분이에요. 근데 이 성분이 많지 않다라는 게 중요해요. 보통 이제 일 킬로그램에 뭐 삼 그램, 그리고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뭐 미역 다시마 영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이 정도만 아주 소량으로, 미량으로 있기 때문에 가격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아주 비싼 가격을 들이고 어, 암 환자들이 일본에서 이렇게 수입을 해서 직구를 해서 드셨다고 합니다. 비싸도 먹어야죠. 암 환자한테 비싼 게 어디 있겠어요. 어, 치료만 된다고 한다면. 그래서 암 환자들한테 가장 인기 있던 제품이 이 후코이단 제품이고요. 그래서 이 후코이단 제품, 제품이 제일 어, 내세우는 강력한 효과는요, 항암 효과라는 거죠. 이거는 세계 학계에서 인정을 하고 있고요. 논문만 해도 벌써 뭐 천 편 이상이 되고 있으니까 어, 어마어마한 그 효과를 입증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후코이단의 이제 기본 효과는요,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암이 스스로 자살을 하게 만든다. 그게 apoptosis 유도 효과라는 거예요. 어, 저도 처음에 apoptosis 유도 효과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잘 이해가 안 가는데 암세포가 스스로 자살한다. 자살하게끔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짱이죠, 짱. 자, 그래서 동시에 엔케이세포, 내추럴 킬러 세포, 네, 실질적으로 타겟해서 죽이는, 암세포를 죽이는 그 세포가요, 활성화하도록 작용을 한다는 거예요. 활성화한다는 건 뭐야? 어, 군인한테 어, 더 잘 싸울 수 있게끔 더 뭐 체력을 키운다든가 무기를 준다든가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이제 후코이다라는 거죠. 어, 그래서 각종 면역력을 증가를 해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거기에다 플러스 아, 암의 성장을 억제를 시켜줍니다. 뭐 혈관을 생성시키는 거를 막아준다든가, 자, 이렇게 함으로써 암의 성장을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고요. 어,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어, 세, 그 혈관이 새로 생기는 걸 막아주다 보니까 암이 또 전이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플러스 항암 치료의 부작용까지도 완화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제 후코이단 기본 효과 어마어마하잖아요. 이거 아예 대놓고 얘기를 한다니까요. 우리가 함부로 암의 효과가 있다라고 얘기를 못 하잖아요. 하지만 후코이단은 그렇게 입증된 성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신 있게 어, 암 환자한테 권하셔도 좋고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도 잠재된 암 환자라니까요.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암세포가 자라고 있다고 하잖아요. 소름 끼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도 예방 차원에서 이 제품이 꼭 필요하다. 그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영상 또 한번 보겠습니다.
후코이단 분말을 복용케 한 후 총 삼 회에 걸쳐 면역 검사 그리고 종양 수치 검사를 실시했다.
아무에게서도 어, 그 간 기능이나 콩팥 기능에 이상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구십 퍼센트 환자에서 종양 지표 숫자가 감소하고 그 다음에 면역이 향상됐습니다.
이 결과는 후코이단의 apoptosis 효과가 실제 임상에서 확인되었다는 것으로 그 의미가 크다.
네, 들으셨죠? 어, 실제 어, 암 전문 요양병원에서 암 환자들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시험을 진행을 한 거예요. 뭐 이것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임상시험을 진행한 거는 너무나 자료가 많죠. 근데 이제 이, 어, 전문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치료 과정에서 간이나 신장에 무리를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암 환자들 대상으로 해서 뭔가 건강기능식품을 전달을 하면 암 환자는 뭐든지 다 먹지 말으라고. 어, 왜냐하면 다른 부분에 무리를 주, 특히 간은 해독 역할을 해주는 아주 큰 장기잖아요. 간에 무리를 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후코이단 성분은 간이나 신장 무리 주지 않고 구십 퍼센트 이상 종양의 크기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주 확실하게 암 환자들 대상으로 실험을 한 결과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 어느 정도 그런 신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너럴밸런스 우리 아, F 후코이단은요. 아까 이제 황산기와 후코스, 후코이단의 주요 원료인 황산기와 후코스를 비롯해서 mannose, 자일로스, 우론산, 미네랄 등 여러 가지 성분이 어, 세포를 보호를 하고요. 손상된 세포를 회복시키는 밸런스 세포 교정에 도움을 준다고. 그러면서 암 억제 및 항암에 도움을 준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정상세포, 실질적으로 정상세포는 외부 환경에 의해서 스트레스를 받고 스트레스 독소에 의해서 질병세포로 바뀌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이제 암세포가 될 수도 있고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어, 그런 세포에다가 이제 해독 물질을 넣어주는 거죠. 그러면서 암이, 아, 그런 질병세포가 재생이 되고 또 어, 그 재생 과정 속에서 뭐 유전자 교정이라든가 세포막 교정을 통해서 쟁, 정상세포로 다시 되돌려준다는 거. 음, 어마어마한 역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래서 이제 후코젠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 자, 그러면 이제 그 후코이단의 항암 기능 중에서요. 아까 첫 번째로 말씀드린 거, 암세포 자살 유도를 한다. apoptosis 유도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어, 필요 없는 세포나 돌연변이 세포가 스스로 죽는 생명 현상을 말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암세포는요, apoptosis 프로그램을 따르지 않은 이제 생명주기가 끝나도요, 계속 살아나는 게 문제였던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후코이단을, 어, 드심으로 해서 암세포에도, 어, apoptosis 기능을 작동하게끔, 그래서 스스로 사멸하게끔 유도할 수 있는 성분이 후코이단이다. 그래서 벌써 이제 옛날부터 아주 오래전부터는요, 일본에서 벌써 여러 가지 시험 결과가 있고, 그 시험 결과 이제 칠십 퍼센트 이상 암세포가 사멸하고 있다라는 여러 가지 뭐 이제 자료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죠. 자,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어, 이 암세포는 자꾸 혈관을 이제 새롭게 막 그 만들어내고요. 그 만들어진, 어, 그 혈관을 통해서 막 증식한다는 거예요. 전이도 시키고. 어, 그래서 이제 암세포는 성장과 분열을 위해서요, 많은 에너지가 이제 필요한데, 그러면서 이제 스스로 모세혈관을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혈액을 그 암세포 자신에게 유입을 시킨대요. 무섭잖아요. <laughs> 진짜 나쁜 놈이죠. 어, 그래서 이제 이 혈관 신생을 억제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암세포가 더 이상 성장하거나 확산시키지 못, 확산시키지 못하게. 어, 그런데 이제 이 후코이단이요, 신생 혈관을 만들어내는 게, 새롭게 혈관을 만들어내는 거를 억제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논문도 많고 시험 결과도, 어, 많다라고 합니다. 자, 세 번째가요. 어, 아까 말씀드렸죠? 이제 암의 전이를 억제시켜줍니다. 이제 헤파린과 같은 황산화 다당체이거든요. 이게 후코이단이요. 음, 그 이제 이 후코이단의 특성인데요. 아, 암이 이제 조직이나 혈소판에 점착되는 것을 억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전이를 위해서, 어, 암세포가 이제 혈, 혈소판에 이렇게 달라붙어요. 이제 그런 거 달라붙는 거를 저지를 시켜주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암이 이렇게 전이되는 근본적으로 막아낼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후코이단이다. 자, 그러면서 이제 그 면역 증강을 시키는, 음, 이런 이제 그런 역할을 하는 게 후코이단이군요. 어, 그래서 이제, 아, 암 환자들한테 이제 삶을 조금 더 이제 그 높일 수 있는, 어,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이제 후코이단이다. 그래서 면역을 높여서, 어, 일단 면역이 이제 면역이 엄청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암 환자들은 면역이 떨어져서 생긴 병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또 면역은 점점점 저하가 될 건데, 계속적인 관리를 할 수 있게끔 해줄 수 있는 게 후코이단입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말씀드린, 어, 요즘 이제 이 코로나가 또 다른 형태로 계속적으로, 어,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뭐 백신 같은 것도 계속적으로 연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근본적으로 이제 이, 어, 코로나 바이러스를 그 이제 렘더, 렘데시빌이라는 그, 그 형, 성분이 있는데, 그거보다 그 현저하게 항바이러스 효과를 높일 수 있는 게, 예, 이제 요 후코이단이고요. 이제 선천성 면역 기능을 회복을 시켜서, 어, 염증을 이제 억제를 시켜주는 거고, 이제 호흡, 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미역기 후코이단 같은 경우에는, 어, 코로나 바이러스에 이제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다라고, 예, 이런 연구 결과가, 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 외에 항균, 항바이러스, 항염, 항알레르기, 혈행 개선, 간 기능 향상, 콜레스테롤 저하, 혈당 상승을 억제시켜주고요. 헬리코박터 개선이 되고요. 항산화, 그다음에 피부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게 딱 이제 보면요. 이제 알레르기, 알레르기도 어떻게 보면은 그 면역력이 떨어지면 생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항균, 항바이러스 하면서 내 전체적인, 어, 알레르기 자체도 개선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항균, 바이러스에 의해서 어, 후코이단이 어, 이제 어, 그 바이러스 세포가 침투하는 거를 억제시켜주고요. 어, 백혈구가 이제 그 후코이단이 바이러스의 백혈구 흡수를 방지시켜주고 뇌혈 장벽을 넘나드는 플라즈마 단백질 누출을 막아서 증상을 완화시켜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 감염으로 변형된 세포들이 있죠. 그 사멸을 스스로 죽게끔 어, 유도를 또 하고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항염, 알레르기에 대해서 어, 개선 효과를 줄 수 있는 게 이제 후코이단 기능이다. 항혈전, 어, 이제 혈액의 응고를 막는 거죠. 그래서 체내에 헤파린이 활성화될 수 있게끔 어, 해주는 게 후코이단이고요. 어, 고혈압은 물론 뇌졸중, 협심증 등 이게 허혈성 질환 관리 기능에도 입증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간 건강, 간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도 어, 후코이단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이제 제너럴밸런스 F 후코이단이 어, 결과적으로 어, 미역의 후코이단, 그다음에 다시마의 후코이단을 동시에 어, 함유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부원료로도 아주 엄선된 부원료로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이제 한 번 드시는데요. 다섯 정을 드셔야 된대요. 어, 다섯 정을 뭐 한 번에 꿀꺽 삼킬 필요는 없으시고 나눠서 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빻아서 가루로 어, 섭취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키포인트 먼저 여러분 정리하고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후코이단 성분을 플러스 이 후코이단이 조금 더 일을 잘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하는 정상적인 면역 기능과 세포 분열에 필요한 아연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후코이단 국내산으로, 어, 국내산 드셔야 되는 거 아시죠? 국내산 후코이단 구십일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어서요. 국내외, 국내는 물론, 어, 밖으로 최대 함량으로 함유가 되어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세포 전달 시스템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는 어댑토젠 역할을 수행을 합니다. 세포 전달 시스템이 뭘까요? 세포끼리도 이렇게 상호작용을 한다고 합니다. 어, 뭐 예를 들어 대식세포하고 엔케이세포하고 상호작용을 해서 야, 이게 지금, 어, 이게 서로 네가 할 일, 내가 할 일, 야, 이게 나쁜 세포가 들어왔어. 이렇게 해서 서, 상호 이렇게 전달을 한대요. 그래서 공조를 한다고 합니다. 놀랍지 않아요? <laughs> 네, 그 얘기 들으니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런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또 후코이단이 한다고 하고 있고요. 어, 아까 얘기했던 후코이단의 아주 중요 성분 황산기하고 후코스가 동시에 아, 같이 함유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황산기가 삼십 점 오 퍼센트, 삼십일 점 오 퍼센트 함유가 되어 있다고 하는데 이것만 봐서는 어, 함유량이 높네, 이건 알 수가 없으니까 뒤에서 같이 보도록 하고 있고요. 저희는 제너럴 바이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원료부터 가공까지 원스톱으로 진행을 하면서 안전하게 만들어낸 후코이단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후코이단 포함해서 부원료 네 가지가 함유가 되어 있고 지쿱의 자랑, 제너럴 바이오, 제너럴 바이오의 자랑, 첨가물을 첨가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항암 치료 원료 지원을 해주고요. 어, 암의 발생 및 전이를 억제시켜주고 면역, 항암 강화, 항암제 부작용 완화를 해주는 게 후코이단입니다. 네, 여러분 이게 여기 정리된 거거든요. 요것만 여러분이 딱 염두에 두시면 어, 근데 이거 이것만 봐서는 잘 몰라. <laughs> 뒤에 여러분 제가 조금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제 이 아연이요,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더라. 그러니까 어디 가나 이제 아연이 있으면 어, 아연이 있나 보다 이제 이랬는데 이 아연이 만약에 부족해지잖아요. 그럼 면역력이 떨어진대요. 그러니까 정상적인 세포 분열, 우리가 이제 세포 분열이 정상적으로 일어나야지 성장도 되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면역 기능이 유지가 돼야지, 아, 암세포가 매일 이렇게 생겨난다는데, 자라난다는데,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암에 걸리는 거죠. 근데 이 아연이 어, 그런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아연이 부족하면요, 그러면 면역 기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면역 기관인 흉선과 T림프 세포, 거식 세포들이 이제 퇴화가 돼서 자연살해 그 세포, 세포가 자연적으로 죽게끔 만들어내는, 어, 자살하는 그런 기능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종 질병에 노출될 위험이 높습니다. 그래서 아연이 결핍이 되면요, 아토피 피부염, 천식, 알레르기성 비염, 그다음에 알레르기성 결막염, 음식 알레르기, 두드러기, 이렇게 면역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연이 함유가 되어 있고 건강기능식품의 건강기능성 원료이기도 합니다. 자, 우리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내산 후코이단입니다. 그것도 청정지역인 완도의 미역귀를 이용을 해서 어, 지금 이제 추출을 했고요. 옛날에는요, 일본 모츠크에서 어, 이렇게 이 황산기를 추출을 했어요. 아주 오래전부터 이제 일본은 후코이단이 이제 유명했으니까요. 그런데 봤더니 어, 일본 모츠크에는 평균 이제 십에서 십육 퍼센트 내 어, 황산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일본 거 이제 못 먹죠. 어떻게 먹겠어요. 바다가 오염이 됐는데 우리 것까지 막 오염시키는데. 저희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엄마 김치도 이제 못 먹어. 왜? 젓갈. <laughs> 김치에 젓갈 넣잖아요. 젓갈 넣을 수가 없고. 아, 그럼 젓갈을 안 넣으면 된다? 근데 이제는 어, 우리 소금, 안 쓸 수 없는 소금까지도, 어, 천일염까지도 위험한 상황이 됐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있을 때 드셔야 돼요. 이 국내산 <laughs> 완도 미역귀로 만든 후코이단 백 퍼센트 국내산입니다. 순도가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함량은 최대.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제 이것만 봐도 와, 이런 제품이었어? 라고 놀랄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오죽하면 제가 광고를 했겠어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광고를 했단 말이에요. 응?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후코이단의 핵심 원료 첫 번째가요, 황산기입니다. 아, 이 황산기가 아까 말씀드린, 어, 일 번은 십에서 십육 퍼센트, 보통 이십오에서 많게는 삼십육, 아니, 삼십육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최대로 뽑아낸 거예요. 삼십 점 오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오일 퍼센트를 함유를 한 거죠. 다 시험 검사 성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삼십삼 점 오일이라고 되어 있고요. 어, 후코이단의 효능에서, 어, 황산기 성분이 높아야지 항암 효과도 우수할 수밖에 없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후코이단의 두 번째 성분이, 핵심 성분인 후코스, 후코스는요. 어, 저희 그 아까 이제 미역귀 말고 여기는 다시마예요. 어, 그래서 이제 그 두 가지 성분을 다 넣는 거예요. 그래서 이 후코스는 각종 바이러스와 세균, 세균 방어에 효과적입니다. 어, 이 후코스는 모유나 아니면은 약용 버섯에 함유가 되어 있는 성분이고 단당류에 속합니다. 그래서 이 후코스의 역할은 세포가 손상을 입었을 때요, 그, 그 후코스를 이제 분비를 해서 세균이 침입하지 않도록 방어를 한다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모든 세포는 이제 어, 신호 전달 시스템을 통해서 유기적으로 이제 신호를 교환한다고 했잖아요. 그죠? 이제 서로 도와주고, 너, 네가 해라, 내가 해라, 같이 하자. 이제 이렇게 신호 전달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이제 세, 어, 외부 자극에 세포의 대사, 분비, 신경 전달, 성장, 분화, 세포 분열, 노화까지도, 생명 현상 유지까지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우리 후코이단 같은 경우에는 스트레스와 환경 독소, 암으로부터요, 각 조직의 세포 전달 시스템을 정상적으로 유지시키는 어댑토젠 역할을, 그러니까 어댑토젠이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역할을 어, 충분히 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황산기하고 후코스를 어, 아주 적절하게 혼합을 해서요, 생리 활성에 극대화를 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원료, 요즘 글루타치온 뭐 티비만 틀면 글루타치온 얘기를 어마어마하게 합니다. 바르는 거, 먹는 거. 그죠? 그래서 이제 이 글루타치온도 개별적으로 이 제품만 갖고 파는, 어, 제품들이 되게 많죠. 뭐 입에 뭐 혀에다 붙이라는 둥, 막 이렇게 해서 뭐 삼키라는 둥, 이렇게 그거 단독적인 것만 제품으로 나온 것들이 많은데요. 이 제, 어, 글루타치온이 해독요법을 통해서요, 정상세포 기능을 활성화를 시켜주고요, 산화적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준다는 거죠. 이게 산화적, 뭔가 이제 우리 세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면역력이 이제 떨어질 수밖에 없고 아주 질이 나쁜 세포로 변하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글루타치온이 간의 해독 기능을 강화를 시켜주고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 글루타치온이 부원료로 함유가 되어 있고, 예, 이 글루타치온 수치를 높여주면요, 여러 가지 막 무서운 에이즈, 알츠하이머, 천식, 화상, 여기 보면은 뭐 무서운 병들이 다 들어가 있죠. 백내장, 당뇨병, 자가면역 질환. 자가면역 질환이 저는 그렇게 무서운지 제 동생을 통해서, 어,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말로만 듣던 그 자가, 자가면역 질환도, 어, 이렇게 완화를 시켜줄 수 있고요. 간질환, 콩팥질환, 폐질환, 심장병, <gasps> 웬만한 무서운 병이 다 들어가 있다고 봅니다. 네, 독감, 섬유 근육통, 이것, 이것도 무서운 병이더라고요. 그리고 녹내장, 간염, 다발성 경화증도, 어, 진짜 이게 힘든 병이고요. 파킨슨, 외상, 피부질환, 간증, 미토콘드리아 기능 장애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제 임상을 통해서 이 수치를 높이면 많은 완화를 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글루타치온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미백, <laughs> 백옥주사 이렇게만 생각했던 그런 글루타치온이 아니고요. 이렇게 엄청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 자, 그러면서 이제 쌀 혼합 분말까지 같이 넣어서요. 이, 어, 쌀겨하고 쌀눈, 어, 이걸 같이 혼합을 해서 구십오 퍼센트 영양분을 함유를 해서 세포의 활성화를 시켜서 항산화부터 혈중 농도 조절, 피부 개선, 독소까지 개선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또 부원료까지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치커리가 들어가 있는데 여러분들 또 치커리 좋은 건 다 아세요. 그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심장 혈관계에 좋고 항산화 성분이 있어 노화 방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항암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어, 잎 같은 경우에는 피부 염증 치료와 상처 치유에 활용된다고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희는, 어, 이렇게 추출법조차도요, 아주 완벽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다른 업체들은 내세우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에탄올 침전법을 쓰는데 이게, 어, 시설 투자도 간단하고요. 그다음에 생산 시간도 단축할 수 있고, 어, 뭐 이제 비용도 적게 드니까 이런 걸 주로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요, 정제도가 떨어진답니다. 그리고 이제 나트륨, 요오드, 단백질이 상대적으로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내가 필요한 이제 딱 후코이단만, 어, 걸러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근데 제너럴 밸런스 후코이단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한해 여과법을 이용을 해서요, 울트라 필터, 아주, 어, 역할을 잘할 수 있는 이 필터를 하-, 활용을 해서 여러 차례 반복을 해서, 어, 걸러내는 거죠. 그래서 반복 투석 방식을 활용해서요, 불순물이 거의 없는 후코이단을, 어, 생산을 한다는 거죠. 자, 이거는 마치 저는 우리 밖에서 음식 식사하시면 식당에 가서 드시면 거기에 뭐 넣었는지 모르잖아요. 이걸 어떻게 조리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밖에서 식사하다 보면은 배탈도 나고 소화도 안 되고 뭔가 살은 더 찌는 것 같고 그런 느낌 드시죠? 근데 집에서 엄마가 해주는 밥은 어떤가요? 안심하고 드시죠? 어, 맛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일단 건강하게 먹을 수 있다. 엄마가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요즘, 어, 이런 거를 보다 보면은 다른 데 제품을 못 먹어요. 여기 뭐가 들어가 있을까? 이건 어떻게 만들었을까? 정말 광고한 대로 만들었을까? 성분은 어떨까? 깨끗할까? 이런 걸 따지다 보니까 이제 맛은 둘째치고 찝찝한 거예요. 어, 그래서 직급 제품만 <laughs> 먹을 수, 저는 그렇거든요. 직급 제품은 정말 안심하고 먹는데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걸 누가 이거 먹어봐 하면 갖고 있다가 거, 나중에는 거의 이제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까지도 여러분 추출법까지도, 어, 직급에서는 제너럴, 제너럴바이오에서는 안전하게 아주 순도 높은 우리가 후코이단을 먹고 있다. 독성 시험까지도 했대잖아요. 완료했대잖아요. 그래서 원료부터 가공, 가공까지요. 아주 안전하게 완벽하게 만들어낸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 회, 어, 다섯 가지 부분에서 완벽하게 안정성을, 어, 입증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엄격하게 품질 관리까지 또 했습니다. 그래서 열두 가지 자치 규격에 엄격하게 품질 관리를 했고, 국제적 품질 과-, 어, 기준에도 완벽하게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표준 인증원인 아이에스오 인증, 어, 그 다음에 해썹 인증까지 다 획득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식약처 해썹 기준 적용에 관리가 되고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특허 부자잖아요. 특허 부자. <laughs> 다 특허야, 특허. 핵심 원료. 특히 우리가 갖고 있는, 어, 자랑 기술은요, 핵심 원료에 대한 특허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어, 어마어마하죠. 그래서 아홉 가지 특허를 갖고 있는, 어, 그런 제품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습, 이거 첨가물 우습게 볼 게 아닌 거죠. 암 환자잖아요. 어, 그리고 건강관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는 제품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정해진 대로 먹기보다는 어떤 경우에는 약간의, 어, 우리가 이제 메가복용법이라고 해서 두 배, 세 배 이렇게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분명히 뭔가 쌓이면 안 좋다고 했던 것들이에요. 그죠? 첨가물이 첨가되지 않다. 이산화규소, 뭐 착색료, 감미료, 그 다음에 히드록시프로필, 메틸셀룰로스, 합성향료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지금 잠깐 먹어서는 몰라. 이거 먹는다고 죽겠어? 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것까지도 꼼꼼하게 관리를 하고 첨가하지 않았다. 그래서 여기 이제 섭취법을 보시면요. 하루에 다섯 정 드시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다섯 정을 먹, 먹는다는 얘기는 내가 기본적으로 건강관리를 위해서 지금 우리는 아직은 암 환자가 아니죠. 그죠? 그러면 다섯 알 드시면 돼요. 꾸준히 관리하는 차원에서. 그런데 내가 조금 암 관리를 해야 돼. 지금 얼굴에 트러블이 엄청났어. 어, 그럴 때는 이 회. 이 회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 저녁으로 다섯 알, 다섯 알. 이렇게 드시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특수 목적을 갖고 있다. 내가 빨리 뭔가 지금, 어, 상태가, 질병을 갖고 있는 상태가 지금 진행되고 있다. 그럴 때 얼른 이 회를 드세요. 아침, 저녁으로 해서. 음. 여기 보이시죠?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져서 쉽게 부서지니까 다섯 알 목으로 넘기기 힘들다. 분말로 섭취를 해주시는 것도 좋다라는 거예요. 그죠? 어, 이렇게 해서 섭취 방법, 뭐, 어, 여러분이 일 회든 이 회든 건강관리 체크하시면서 드시면 좋겠습니다.